안녕하세요, 앤투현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소개할 브랜드는 바로 디월트입니다. 최근에 디월트에서 참 재미난 제품들이 몇 가지가 출시가 되었다고 하죠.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도 하고 나눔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 제품 과연 어떤 제품인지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슝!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 제품은 이번에 디월트에서 새롭게 출시한 모델명 DCD 팔공육 이십 볼트 brushless 해머 드릴 드라이버와 모델명 DCD 팔공일 이십 볼트 brushless 드릴 드라이버입니다. 이번에 출시된 이 두 제품 기능적으로나 성능적으로나 전작 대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 출시가 되었다고 하죠. 그래서 제품의 스펙부터 살펴보면 해머 드릴인 DCD 팔공육 같은 경우는 무부하 회전수가 이천 알피엠, 최대 토크는 구십 뉴턴미터, 분당 타격수가 삼만 사천 비피엠이고, 그 다음 DCD 팔공일 같은 경우는 무부하 회전수가 이천 알피엠, 최대 토크는 구십 뉴턴미터로서 알피엠과 토크수는 해머드릴과 똑같이 출시가 된 편입니다. 그리고 두 제품 다 전작인 DCD 칠구육과 DCD 칠구일 대비 성능이 무려 팔십 퍼센트나 더 증가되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최강의 퍼포먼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거죠. 제품의 디테일을 확인했으니 이제 제품의 성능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디월트 두 제품을 봤을 때 음, 전장 길이부터 시작해서 칠구일, 칠구육보다는 사실상 컴팩트하게 출시가 된 건 사실입니다. 앞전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이 팔공오 제품인데, 팔공오, 팔육공 신제품 제품인데 사실 이 두 제품을 비교했을 때는 비슷해요. 근데 칠구육 제품과 칠구일 제품을 비교했을 때는 상당히 컴팩트해졌다는 거죠. 그리고 성능이 지금 구십 뉴턴미터로 출시가 됐어요. 굉장히 지금 강한 토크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사실 보통의 해머 드릴이나 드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육십오 뉴턴미터에서 칠십 뉴턴미터, 팔십 뉴턴미터 그 정도 사이가 이제 작업 가능성이 작업이 가능한 그 범주로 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 두 제품이 구십 뉴턴미터로 출시가 되면서 하이 퍼포먼스가 가능한 제품으로 출시가 된 거죠. 그 부분에서 조금 확인을 해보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첫 번째는 이제 목공 작업으로서 한번 작업성을 보겠습니다. 이 제품 구십 뉴턴미터라고 했으니까 일, 한번 시원하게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굉장히 부드럽게 잘 치고 들어갑니다. 오, 괜찮네요, 작업성. 아, 뜨거라! 아, 뜨거라, 뜨거라. 오, 목공 타공 작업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목공 작업할 때 뭐 나무에 구멍을 뚫는다고 하실 때 이 정도 비트는 충분히 사용 가능하지 않을까, 작업성 굉장히 부드럽게 내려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은 왜 비교 시연을 안 해? 하려고 했었는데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팔공오 제품이요, 제원이 똑같아요. 구십 뉴턴미터에 이천 알피엠.
<laughs> 이천 알피엠 맞나? 일단 비교 의미가 없어졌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게 작업성만 보여드린 겁니다. 얼만큼 빨리 진행이 되는지. 아, 요거는 요 부분은 일 단 넣을 필요 없어요. 이 정도 부하는 이 단, 이 단으로 바로 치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 예상이나. 아, 이게 anti-brake 걸려버렸네. 어? 아, 안, anti-rotation 걸려버렸네. 어, 이 단 회전에서는 anti-rotation이 걸리네요. 만약에 여기서 일 단으로 살짝 바꿔가지고 다시 역시 부하가 걸리니까, 예. 어, 잘, 참 좋은 예시가 됐네요. 회전이 빠를수록 내려는 가지만 중간에 걸리고 거기서 이제 부하가 걸리면 일 단으로 교환을 일 단으로 바꿔주시면 충분히 타공이 가능합니다. 네, 작업 속도는 느리지만 꾸준히 지속적으로 들어가죠. 이게 이 단계와 일 단계의 차이예요. 지금 요번에 출시된 어, 출시된 팔공육과 팔공일 제품, 그래도 목공 작업, 타공 작업 함에 있어서는 정말 부드럽게 잘 내려간다, 잘 타공이 된다, 진행 속도 참 꾸준하게 좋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품을 이용해 육십오 파이 hole saw로 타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강한 부하는 있어 몇 번의 멈춤은 있었지만 그래도 수월하게 작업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콘크리트 타공 작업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실 요 정도 라인들의 햄머 제품들은 육 밀리미터 칼블럭 작업이 주가 되는 편이죠. 이 정도 타공 속도라면 현장에서든 가정에서든 충분히 차고 넘치는 작업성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눈에 띄는 부분은 anti-rotation 시스템입니다. 드디어 이 기능이 디월트에 도입이 된 거죠. 보통 작업 중 비트가 모재에 심하게 박히면 비트는 회전을 멈추고 드릴만 돌아가는 일명 bind-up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이럴 경우 갑자기 손목이 돌아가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 발생을 하는 편이죠. 이거 진짜 위험한 상황이고 생각보다 자주 발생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출시된 제품들은 자동 정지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기에 비트의 순간적인 멈춤에도 자동으로 공구를 제어해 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bind-up 상황이 발생을 하면 엘이디 램프가 적색으로 표기가 됩니다. 타 제품 대비 상당히 직관적이죠. 근데 굳이 이 램프의 표시가 꼭 있어야 하나 라는 생각도 들었었지만 어, 제품 구매 시 간단한 작동으로 기능의 유무를 확인하실 때 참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anti-rotation 자동 정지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동 정지 기능, 디월트에서는 anti-rotation, 힐티 같은 경우는 A, 에이티씨? 어, 에이티씨 기능, 각 브랜드마다 불리는 호-, 명칭은 달라요. 불리는 게. 하지만 뭐 결과적으로는 자동 정지 기능, 사용자가 작업을 하다가 비트가 모재에 딱 걸렸을 때 팔목이 돌아가는 현상을 잡아주고자 이렇게 딱 정지가 되는 기능이죠. 사실 힐티나 밀워키나 이런 부분, 밀워키 같은 젠포에서부터 이제 그런 기능이 도입이 됐었, 되었었는데, 디월트는 이번에, 이번에 이 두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자동 정지 기능이 도입이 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지가 되면서 엘이디에는 빨간 적색등이 표기가 되죠. 앞전에 제가 출시했었던 이 제품이 이제 DCD 팔공육 모델입니다. 아, 팔공오. 요번에 출시된 게 팔공육. 제가 가지고 있는 팔공오 모델은 만약에 이제 작업을 한다고 가정하에 멈추질 않죠. 그대로 이제 회전을 해버립니다. 하지만 이제 팔공육 같은 경우는 이렇게 멈춰버린다는 거죠. 네. 자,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었던 팔공오 제품으로 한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anti-brake 시스템이 없는 기능입니다. 자, 가볼까요? 오늘도 팔을 좀 조심하겠습니다. 아, 뚫지는 못하죠. 근데 제가 지금 겁먹어서 지금 제어를 하고 있는데, 예, 이런 식으로, 와, 이거 일 단으로 가잖아요. 아, 으아, 와, 괜히 일 단 났네. <laughs> 여러분, 일 단 넘으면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와, 씨, 괜히 일 단 나버렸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확 돌아가는 거죠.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더 보여드리기 싫은데. 네, 이제 이런 식으로, 이거 지금 anti-brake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 손으로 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 더 이상 못 돌아가게. 그런데 이번에 출시된 이 팔공육 anti-brake 시스템이 있는 이 팔공육을 작업해 보면, 아, 이것도 역시 딱 서네요. 근데 일 단으로 해볼까요? 바로 빨간색 돌아가는데 확 돌아가지 않아요. 어느 정도 돌아가다가 보실래요? 아, 멈춰요. 그죠? 여기까지. 어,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딱 멈춰. 사람이 안 다칠 정도의 각도를 만들어줍니다. 예. anti-rotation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시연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타공을 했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어, 그렇게 걸리, 민감하게 걸리진 않네요. 작업이 가능해요, 지금. 네, 작업이 가능하죠. 지금 뚫립니다. 그죠? 다시 해볼까요? 이게, 이게 구십 뉴턴미터다 보니까 상당히 타공 속도가 괜찮, 부드럽게 잘 들어가네요, 진짜. 자, 사용함에 있어서 그렇게 민감하게 정지되지는 않습니다. 저 이 단으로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네. 작업하는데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아까처럼 이제 비트가 과부하가 걸리게 된다. 이 정도로 지금 과부하를 걸어야 된다. 그럴 때는 네, 이런 식으로 안티가 걸려버립니다. anti-rotation이 걸려버립니다. 음. 그러니까 더 이상 뚫지 말라는 거지. 이거, 이거 안 되니까 작업하지 말라는 거지. <laughs> 어, 저는 이 민감도가 더 민감하지 않을까, 뭐 하다가 계속 지 나름 정지 기능이라고 자꾸 잡지 않을까, 막 멈추지 않을까, 그런 살짝 불안감이 있었는데 역시 DEWALT 알아서 잘 조절, 조절 잘 되게 잘 나왔네요. 안티 기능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DCD 팔공육과 DCD 팔공일 이 두 제품 같은 경우는 디월트에서 크게 두 가지 세일즈 포인트로 부각시켜 출시한 편이죠. 그건 바로 구십 뉴턴미터라는 강한 토크와 자동 정지 기능인 anti-rotation입니다. 사실 드릴의 여러가지 작업성 중 주로 타공 작업이 주가 되는 제품들은 무엇보다 멈춤 없이 작업을 진행할 수 있는 강한 성능이 중요한 편이죠. 그리고 그 강인함을 사고 없이 제어할 수 있으려면 안전 기능 또한 필수적인 요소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더 콤팩트한 사이즈에 더 업그레이드된 성능, 거기다 안전을 위한 자동 정지 기능까지 추가가 된 이 제품들이 작업의 질을 좀 더 높여줄 수 있는 참신한 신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일 현장에서든 가정에서든 좀 괜찮은 드릴을 찾고자 한다면 이번에 소개하는 이 두 제품 한번 눈여겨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들께 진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디월트 제품을 나눔하고자 합니다. 이번에 나눔 이벤트 신청 터져나갈 것 같아요. <laughs> 시연에 사용한 DCD 팔공일 bare tool 한 대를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나눔하겠습니다. 이벤트 신청 방법은 이렇습니다. 영상 하단부에 있는 이벤트 신청란을 클릭하시고 신청자 이름, 연락받으실 번호 이 두 가지를 입력하신 후 제출만 하시면 됩니다. 언제나 제품의 설명서 같은 채널이 되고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엔투엔달입니다.